여러분, 얼마나 다양한 인종이 비티 스페인지 예, 지금부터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백인, 흑인, 아시안, 뭐 멕시칸, 뭐 정말 모든 인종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미국 언론에서 가장 신기하게 생각하는 것도 이렇게 다양한 인종이 좋아하는 그룹 역사상 없었다고 합니다. 정말 인종, 국가, 네, 종교, 뭐 모든 것을 초월해서 하나가 되는. 그런 팬덤이 바로 아미입니다. 요즘 보면 이렇게 남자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. 2019년에는 정말 남자 팬들이 거의 없었어요. 요즘 굉장히 많은 남자 팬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뭐 숨어있던 분들이 나타난 것도 있고, <laughs> 뭐 여자친구 따라온 분들도 있을 거고 한데, 또 실제로, 아, 이렇게 인기 있는 그룹이 어떤 노래를 하는지 궁금한 그런 또 남자분들도 많다고 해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음악계에 종사하는 분들도 또 남자분들이 응. BTS 공연은 꼭 봐야 된다. 이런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. 네. 남자분들도 많이 눈에 띄죠. 정말 다양한 인종들 그리고 나이. 네. 이게 할머니 보이시네. 할머니. 아, 할머님. 아, 여기 보니까 머리 하얀신 분, 할머님. 예, 연세가 좀 많아 보이시죠? 그리고 뭐, 진짜 아주 어린 친구들도 많이 있고요. 정말 부모님과 함께, 뭐, 할머니와 함께 올수 있는 그런 공연은 BTS 공연밖에 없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다 모였죠, 여러분. 너무나 너무나 다양합니다. 남성 관객이 많아진 것도 진짜 반가운 일인 것 같아요. 저기 보니까 할머니하고 손녀하고 같이 온것 같아요. 할머니들을 모시고 올수 있는, 그래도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. 네, 저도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오고 싶어요. 엄마 아빠 같이 와요 우리. 네? 저기도 또 어머님 모시고 왔네요.